스마트워치가 도착을 했습니다. 지티 팔십팔이라는 스마트워치고요. 약간 애플워치 짝퉁? 뭐 이런 식으로 유튜브 영상에 많이 나오는 이베이에서 구입을 하려다가 기어베스트에도 있길래 거기서 한번 구입을 해봤고, 기어베스트 같은 경우는 보니까 가격이 약간 저렴하기도 했는데 팔 일인가 구 일 만에 도착을 했더라고요. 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미디어텍 이오공이 칩셋, 램은 육십사 메가, 그리고 롬이 백이십팔 메가, 뭐 에스디카드는 십육 기가까지 장착이 되고, 디스플레이 일 점 오사 인치에 뭐 이사공 이사공 등등 해가지고 시계 본품이 들어있고, 사용 설명서랑 보호 필름이 깜찍하게 하나 들어있네요. 그리고 나사가 하나 들어있고, 드라이버랑 그리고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얘가 유심칩도 들어가서 한국에서 이 자체로 전화를 사용할 수는 없는데 해외에서는 그게 가능한가 봐요. 약간 흠이라면 시계 디자인이 몇 개 없고 몇 개 있는 것도 좀 촌스럽다는 거. 기능은 의외로 많이 있어요. 전화도 되고 문자 메시지 되고, 그리고 음악도 틀 수 있고, 뭐 그 외에 심박수 체크라던가 뭐 수면 체크 뭐 이런 완벽하진 않지만 그냥 잘잘한 기능들이 많이 있어서 한동안 좀 재밌게 가지고 놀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지속적으로 쓸만한 그런 기능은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오, 시계가 만듦새가 나쁘지 않아요. 일단 시계끈이 되게 말랑말랑한 약간 실리콘 같은 그런 느낌인데 뭐 시계줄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 시계줄만 한 만 원에 팔아도 살 것 같은데요. 시계 디자인은 언뜻 봤을 때는 애플워치를 본따 나서 나쁘지 않아요. 뒷판도 뭔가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는 플라스틱 판 같은 거, 그리고 옆쪽에 카메라도 있고 뭐 슬립 버튼, 그리고 이쪽에 마이크도 있고요. 약간 크기가 크고 두꺼운 게 흠이긴 한데 막상 차봤을 때 그렇게 부담스러운 크기는 아니고, 옆쪽에 자석으로 붙게 돼 있고 가운데 이 접점이 약간 이렇게 들어가는 뭐 스프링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붙여주는 거군요. 시계를 한번 켜보죠. 제가 이걸 연결해서 뭐 음악도 들어보고 했는데 스피커가 약간 둔탁하긴 한데 음량도 크고 의외로 괜찮던데요. 뭐 이 정도면 스피커도 음량이나 음색은 평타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는 조금 별론 것 같아요. 카메라는 또 구리고, 여기 옆에 있는 이제 카메라가 나오는데 거의 뭉개지는 화질이라서 뭐 쓸만한 사진은 못 되고, 얘가 이제 시계 모양에다가 옆쪽에 카메라가 달려 있고 사진도 되고 동영상도 되거든요. 뭐 뛰어난 화질은 아니지만 그래서 약간 몰카 같은 느낌도 살짝 있어요.
그리고 카메라 설정에 들어가면 노출이나 뭐 나이트 모드, 그리고 플리커 현상을 방지해주는 그런 옵션들이 몇 가지 있고, 그리고 비디오 품질에서 보통하고 높음이 있는데 이제 높음 같은 경우는 해상도가 더 크게 나와서 고품질의 영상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메모리 카드를 삽입한 후에는 별도의 저장 공간으로 지정을 해줘야 되고요. 이게 지금 해상도가 이사공 이사공이라서 그렇게 높은 해상도는 아닌데 뭐 그냥 간단하게 보기에는 크게 지장 있는 정도는 아니고요. 그리고 어플은 총 한 세 페이지인가 네 페이지 정도 있는데 뭐 음악 튼다거나 동영상, 그리고 카메라, 좀 잡다한 어플이 대부분이고 딱히 쓸만한 어플은 보이지 않는데 그나마 할 수 있는 거는 약간 음악 듣는 거 정도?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기능들보다는 그냥 한 사만 원짜리 시계를 산다 뭐 이런 심정으로 사서 딱히 상관은 없는데, 일단 알림이 들어오는 거 자체는 나쁘진 않더라고요. 한글이 깨져서 나오긴 하지만 뭐 문자가 왔다는 걸 알려주면 스마트폰으로 확인을 하면 되고, 전화 같은 경우도 직접 다이얼을 눌러서 걸 수도 있고, 근데 얘가 약간 흠이라면 이걸 블루투스로 통화 기능을 연결을 하면은 얘로 통화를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스피커는 들을만한데 마이크가 구려가지고
국가고객 만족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전화 알림은 스마트워치로 받고 통화는 그냥 스마트폰으로 하고 싶은데 그렇게 따로 설정하는 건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통화 기능을 끊어버리면 이제 전화 알림이 안 들어오니까 문자 메시지 보내는 것도 가능은 한데 자판이 작아서 타자 치는 게 그렇게 편하진 않더라고요. 기본 인터페이스는 뭐 위아래로 하면 메뉴 화면을 한 사 페이지 정도 넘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메뉴 들어갔다가 뒤로 나오는 건 이렇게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미는 건 없네요. 이쪽은 지금 모션 기능이네요. 아니면 뭐 알람을 뮤트한다던가, 이렇게 손목을 돌렸을 때 자동으로 시간이 표시되게 한다던가, 메인 메뉴를 다음 페이지로 넘기는 뭐 그런 기능들. 절전 모드가 있고요. 그리고 뭐 시리나 구글 음성 검색을 이용할 수 있는 것도 좀 재미있는 기능인 것 같고, 얘를 눌러서 날씨, 스마트폰에서 검색을 해서 날씨 창까지는 떴는데 연결이 썩 부드럽지 못하네요. 얘는 비행 모드, 얘는 뭐 알람 같은 거고, 스탑워치, 시계 모양 설정할 수 있는 거. 다음 페이지에는 뭐 연락처, 들어온 전화 목록, 그리고 블루투스 연결, 뭐 문자 메시지, 뭐 일정, 계산기, 전화 걸기. 그 음악 같은 경우는 여기다 이제 마이크로 에스디에다가 음악을 넣어가지고 이 자체로 플레이할 수도 있고, 스마트폰에 있는 음악을 얘가 끌어와서 플레이할 수도 있고요. 뭐 그렇게 끊김없이 잘 나오더라고요. 이 녹음 같은 경우는 보니까 이 음질 설정이 있네요. 밑에 메뉴에 들어가서 세팅에서 저장소를 뭐 메모리 카드나 워치로 선택할 수도 있고, 밑에 보면 오디오 품질이 있는데 여기를 눌러보면 예, select가 있고, 이 인터페이스는 정말 구린 것 같아요. 로우 같은 경우는 에이알엠 파일 뭐 그런 거고, 하이는 웨이브 파일로 저장되는데 하이로 바꾸고 다시 메뉴 눌러서 세이브를 해줘야 지금 설정한 게 저장이 되는 거고요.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건 저음질이고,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건 지금 고음질이고요. 어, 마이크 자체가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카메라, 그리고 사진 앨범, 동영상 촬영, 얘는 그냥 바탕화면 테마네요. 일 번 테마는 아무것도 없고 이 번 테마는 약간 물결무늬. 이 소프트웨어적으로 좀만 꾸몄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데 뭐 그런 점이 좀 아쉽기도 하고, 설정에 들어가면 블루투스 세팅, 시간, 뭐 소리, 볼륨, 링톤은 영 촌스럽네요. 그리고 인터내셔널에 보면 위에 자동 동기화를 끄면 밑에 언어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지금 스마트폰에 한국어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도 이제 없는 언어라서 그냥 자동으로 영어로 선택이 되어 있는 거고, 다음 페이지에는 스마트폰을 찾는 기능, 얘는 알림 설정인데 지금 펀더웨어랑 연결이 되어 있고 뭐 거기서 들어오는 알림들, 슬립 모드 같은 경우는 그냥 미밴드처럼 그 움직이면은 얘가 숙면을 못 취하고 있구나, 뭐 안 움직이면 숙면을 취했구나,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보여주는. 그리고 뭐 리모트 캡처에서 스마트폰 카메라를 이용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것도 좀 재밌는 기능이긴 한데, 안드로이드를 하면 스마트폰으로 보는 화면이 이쪽으로 전송이 되고 여기서 사진을 찍으면 해상도가 일이팔공 칠이공으로 좀 떨어지고 화질도 많이 떨어지는 걸로 봐서는 그 펀더 앱에서 낮은 화질로 해서 찍어서 저장하는 걸 수도 있고요. 얘는 파일 매니저인데 여기다 만약에 음악을 넣는다던가 아니면 이 카메라로 뭔가 사진을 좀 찍거나 하고 싶다면 어, 별도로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하나 끼워서 사용을 해야 되고, 뭔가 이렇게 리튬이온 배터리가 비닐에 쌓여서 덜렁 있으니까 되게 좀 허접한 느낌이긴 한데, 아, 여기는 심카드군요. 어, 이거 꽂기도 이게 쉽지가 않네요. 해상도가 높은 동영상은 안 나오는군요, 플레이를 해도. 이게 이제 이사공 이사공이다 보니까 그 크기에 맞는 영상만 지금 재생이 가능한 것 같아요. 사진은 해상도가 커도 표시는 되는 것 같고, 이게 확대 축소가 없나 봐요. 얘는 사진 보는 용도로 어떻게 재밌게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음. 밑에는 심박 센서고 계속 체크해서 보여주는 기능도 있어서 요거는 뭐 나름 쓸만할 것 같긴 해요. 알람이고요. 얘는 만보계고, 뭐 이 화면을 계속 띄워놔야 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스타트를 하고 그냥 화면을 닫으면 이 위쪽에 아이콘에서 그 신발 모양 아이콘이 나와서 만보계가 켜져 있다 이런 걸 표시하고, 화면 반응은 아주 빠릿한 건 아니고 약간 이렇게 밀리는 느낌이 있긴 한데 뭐 사용에 지장 있는 정도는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이랑 이 스마트워치를 연결하려면 여기 큐알코드를 눌러서 스마트폰에서 큐알코드를 찍어서 설치를 해도 되고, 그냥 스마트폰 앱스토어에서 펀더웨어를 직접 설치해도 똑같고요. 그리고 전화는 그냥 스마트폰에서 받고 싶다고 한다면 스마트폰 블루투스 메뉴에서 여기 설정을 눌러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통화를 해제하면은 아마 알림도 스마트워치로 오진 않을 거예요. 그렇게 하면. 그리고 어차피 한글이 깨져서 뭐 주소록이나 통화 목록을 봐도 의미가 없다면 뭐 이런 것도 해지하면 되고, 스마트워치 자체적으로는 지금 앱스토어를 접근할 수 없으니까 이 펀더웨어를 이용해서 연동시켜주는 뭐 그런 방식인 거네요. 여러 달 사용하면서 느낀 거는 한글이 깨져서 전화나 문자 알림이 완벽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알림이 오긴 오고요. 비슷한 가격대의 전자시계에 비해서는 훨씬 낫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이제 스마트워치 자체에 대한 활용도에 약간 의문이 들더라고요. 이게 만약에 한글이 안 깨지고 알람이 제대로 온다고 해도 전화나 문자 같은 걸 이 작은 스마트워치에서 사용하기에 좀 불편함이 있고, 그리고 다양한 앱들이 지원된다고 해도 어차피 스마트워치보다는 스마트폰에서 사용하는 게 훨씬 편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좀 떨어지는 면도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이랑 연결된 상태에서 배터리가 하루 정도밖에 안 간다는 게 좀 흠이긴 한데 뭐 비행기 모드로 켜면 한 삼, 사일 정도는 가능하고요. 근데 어차피 스마트폰 충전하면서 같이 충전하면 되니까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고요. 그리고 스피커가 좀 쓸만해서 그냥 손목에 차는 블루투스 스피커 정도로 사용한다고 하면 음악 재생으로 한 세네 시간 정도는 가능하니까 뭐 그럭저럭 쓸만했고요. 어쨌든 전체적인 느낌은 만보기라던가 뭐 수면, 심박 같은 이런 헬스 기능들은 조금 완성도가 떨어져서 좀 쓸데없는 기능 같았고, 평소에 시계를 차고 다니고 뭐 전자시계를 구입할 거라면 그냥 비슷한 가격대에 구입할 만한데, 평소에 시계를 안 차는데 굳이 이걸 구입해서 스마트폰이랑 연동해서 쓸만한 정도의 값어치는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전자시계 대용으로 몇 달 동안 잘 사용하고 있고요. 대신 전화나 문자라던가 이런 것들은 어차피 스마트폰에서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꺼버렸고, 그 외에 계산기라던가 음성 녹음을 이용해서 간단히 메모를 남긴다던가 이런 식으로 그냥 그럭저럭 쓸만하더라고요. 이상 짭플워치 지티 팔십팔을 살펴봤습니다. 보호 필름이 붙어있으니까 이 테두리에 이렇게 때가 끼고 손이 좀 걸려서 한번 떼봤는데 끝부분이 둥그렇게 마무리가 돼 있어가지고 손이 걸리는 것도 없고 차이가 많이 나네요.